안녕하세요. 오늘은 아, 양고기 집에서 한번 아, 구워서 먹으려고 양고기 사러 나가고 있어요. 삼겹살은 집에서 많이들 즐기시는데 양고기는 특유의 냄새가 있어서 잘 안 드시게 되죠. 양념 한두 가지만 하시면 어, 냄새 하나도 안 나면서 집에서 삼겹살처럼 또 색다르게 즐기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아, 코스트코로 어, 양고기 사러 가고 있어요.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양고기를 물에 깨끗이 씻었어요. 먹기 좋게 잘라줄 거예요. 여기에 청주나 미림 두 스푼 넣어주세요. 양고기 깸 양념이라고 팔아요. 한 스푼 정도 같이 넣을게요. 후추 약간, 생강가루 있어서 살짝 넣을게요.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땅콩잼이에요. 땅콩잼을 두 스푼 넣을게요. 이렇게 계란을 넣어서 하루 정도 숙성시켜주면 고기가 엄청 부드러워진대요. 양고기가. 양파를 반 개 갈아놨어요. 이렇게 양념을 하셔가지고 굽는 것보다 이십사 시간이 아니어도 한 시간 정도만이라도 고기가 부드러우면서 아주 양고기 생으로 갖다 먹더라고요. 이거 이제 토치해주세요. 오늘은 아, 숯불에 아, 양꼬치를 구워 먹으면 더 맛있기는 한데 준비 과정도 필요하고 번거롭기도 한 면이 있기 때문에 그 토치로 초벌구이를 해서 에어프라이기에 이 차로 익혀서 먹을 거예요. 간단하게 불맛을 느끼고 싶을 때는 그냥 이렇게 토치도 편한 것 같아요. 접시에 놓고 겉면만 이렇게 살짝 태워주세요. 한번 뒤집을게요. 양꼬치가 맛있기는 한데 식당 가서 여럿이서 먹으려면 돈도 많이 나오고 비싸요. 그래서 가족끼리 먹을 때는 그냥 집에서 사다가 이렇게 재웠다가 집에서 먹으면 좋은 것 같아요. 에어프라이기 없으시면 이렇게 일 차 구워서 프라이팬에 구우면서 드셔도 맛있더라고요. 일 차 된 것 같아요. 이제 에어프라이기에 옮겨서 이 차 구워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옮기겠습니다. 이렇게 초벌구이 해서 에어프라이기에 돌려주면 시간도 빨리 되고, 그 다음에 먹는 중간에 더 추가로 먹더라도 금방금방 익으니까 먹는 속도하고 익혀, 이 차, 삼 차 익혀지는 속도랑 맞아서 이게 또 좀 편하더라고요. 잘 익은 것 같아. 기름도 쫙 빠지고.
음.
좋아. 이렇게 해서 찍어서 먹으면서 하면 될 것 같아.
입니다. 자, 먹자.
드세요.
네.
냉면도 있어요.
네. 네. 아, 참을성이요.
다 먹고 나면 드릴게요.
아, 좀, 좀 다시 가면은 그런 맛 못 느낄 거라.
잘라야 돼. 가위 갖고 올게.
그때 아까 그 분위기 있잖아. 너무 맛있게 먹었어.
먹었지?
어, 한, 한, 먹은 것 같아.
음.
응? 그래.
맥주랑 같이 먹었었나? 맥주랑?
응.
맥주도 먹었나?
그때 저기.